자, 반갑습니다. 차이슈의 어, 유다연의 꼬봉 김기욱입니다. 예. 오야봉 빨리. 예.
오야붕.
아니, 네가 오야봉.
내가 오야붕이야?
어.
안녕하세요, 유다연입니다.
저희 이번에 저기 그 유다연 씨랑 저랑 같이 찍은 화보가 공개됐어요.
아우, 너무 근데 내, 내가 너무 야하고 야해 보이더라. 괜찮을까?
어, 저는 그렇게 안 느꼈는데, 예. 그냥 친형제가 그냥 찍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는데, 예.
아, 제가 너무 기욱이 오빠 옆에서 너무 혼자서 야해가지고 좀 보기 불편하신 분들이 있지 않았을까.
예. 아니요, 전혀 불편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구독자분들은 그 화보를 보면서도 아, 김기욱 됐고, 예, 일단 유다연, 예, 이렇게 생각하시기 때문에,
근데 그 사진보단 실물 더 이쁘게 나온 것 같아, 그치? 아니, 사진보다 실물보다 못하게 나온 것 같아.
예, 그렇게 알겠습니다. 오늘은 제대로 차를 리뷰하는 그런 시간을 한번 가져보려고 합니다. 그것도 지금까지 리액션만 했던 우리 유다연 씨가 직접, 직접 혼자 나서서 차를 리뷰하는 그런 기가 막힌 시간. 오늘 리뷰를 직접 뇌생녀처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에 대해서 이렇게 잘 아는 여자가 우리나라에 몇 명이나 있겠습니까? 물론 있죠. 하지만 이렇게 섹시한 여자가, 에? 차를 직접 리뷰도 할 줄 아는 그런 여자가 몇 명이나 있겠어요, 우리나라에.
진짜 좆됐네요. 저 좆됐어요. 어떡합니까?
예.
눈빛으로 리뷰하겠습니다. 자, 포르쉐. 아, 뜨거워, 씨.
예.
포르쉐.
쉽지가 않죠, 처음부터. 예, 그래서 저희가 오늘, 아니 유다연이 오늘 리뷰할 차량은 바로 어떤 차입니까?
네. 바로 포르쉐 터보 S입니다.
구일일.
구일일 터보 S입니다.
일단 장소를 좀 소개를 해드리자면 여기가 이제 강남구 논현동에 위치한 저희 네바퀴 미디어의 사무실이에요.
네. 음.
여기가 사무실 건물이에요. 예, 사옥이라고 볼 수가 있죠. 예, 저희가 예, 강남에 위치한 이런 사무실을 두고 저희가 이렇게 예, 미디어 사업을 이렇게 펼치고 있습니다.
근데 좋다.
예.
이런 리뷰 말고도, 자동차 리뷰 말고도 되게 여러 가지 그 사업들을 진행하고 있는 거죠.
예. 맞아요. 예, 영화도 찍고.
뭐 다른 것도.
거기에 저도 좀 빨리 껴줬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유다연 씨 영화 곧 있으면 들어갈 것 같습니다. 예.
지나가는 여, 여자 역할 하나 이런 거 아니겠지?
아니죠. 주연 아니면 안 하죠. 왜냐면 우리 네바퀴 미디어의 어, 큰 핵 같은 존재이기 때문에.
왜 그래 오늘? 왜?
너, 너한테 거는 기대가 너무 크기 때문에, 예, 우리 유다연을 정말 A급 배우로 만들기 위해서 네바퀴 미디어는 정말 오늘도 네바퀴가 다 돌아가고 있습니다.
아이고. 제가 재원 같은 경우에는 잘 못 외우니까 이제 피디님이 이렇게 뽑아주셨는데 역사에 대해서는 제가 좀 보고 왔어요.
어, 좋다. 예.
포르쉐에서 이제 그 비틀, 비틀이 어디 거지?
음, 이틀 폭스바겐. 음,
폭스바겐의 비틀처럼 좀 대중적인 차를 만들고 싶다 해서 나온 게 포르쉐래요.
음, 어, 포르쉐 구일일.
그쵸? 아니 아니 구일일보다 훨씬 전 모델, 그 천구백육십삼 년도에 최초로 이 버전의 최초 모델이 나왔는데 그래서 지금까지 이제 이 그 모델이 변형 변형돼서 구일일까지 왔다고 합니다.
예. 음,
근데 이 포, 뭐야 포르쉐 오너 그 씨이오 분이 서킷에서 달리는 자동차를 경주차를 그대로 고객들이 집에 가져올 수 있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나온 게 이런 터보 S 같은 모델.
음,
뒤에 왜 뭐야 모터가 엔진이 지금 뒤쪽에 있고 좀 더 스피드를 즐길 수 있는 그런 차가 나오게 된 계기가 바로 경주차를 집에 가져와서 고객들이 직접 그 스피드를 즐길 수 있으면, 즐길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에 나온 차라고 합니다.
음, 음, 네. 어, 어.
아, 힘들었다. 이거 외우는 것도 진짜 씨.
어, 그런 차였군요. 예. 아, 근데 항상 이렇게 우리 차있슈 할 때마다 항상 욕만 했던 그런 다현이가 이렇게 정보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주니까, 어, 저는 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지금 많이 지금 텐션이 up돼가지고, 어, 빨리 더, 더 다음 정보, 다음 정보, 어, 알려줘. 유다연, 빨리 알려줘. 이렇게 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살짝 듭니다. 계속해서 설명을 해 주십시오.
아, 그래요?
예.
육 기통에 삼천팔백 씨씨, 오백팔십 마력의 굉장한 스피드를 내는 제로백이 삼 초대가 안 돼요.
어. 아, 오백팔십 마력.
이 점 구 초대에 굉장히 빠른 자동차입니다.
어머머머머. 거의 뭐 슈퍼카네요. 이 점 구 초는. 요거게 이제 그 모델명이 구구일 모델이에요. 지금 예, 구구일 모델.
구구일이요?
이제 코드명이라 그러죠. 그 구구일 모델이고, 요즘 진짜 최근에 나온, 지금 뭐 지금 우리나라에는 아직 출고가 됐는지 안 됐는지 모르겠지만 구구이 모델이 최, 최신형으로 지금 나오고 있고, 구구이가 이제 요즘에 나온 최신형이고, 요거는 이제 그 전 모델 구구일 모델이에요.
구구이도 있어요? 어, 어. 음, 음.
예. 그 포르쉐 구일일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잘 들어요. 포르쉐 구일일 터보S 구구일 모델이에요.
졸래기네, 이름이. 자. 아니, 말이 어렵네.
예, 여기 어, 뭐가 어려워요? 이거 안 봐도 돼. 이거 사실은 뭐 이런 거 얘기 안 해도 돼. 우리 구독자분들이 뭐 차 정보를 원하, 뭐 가, 주길 원하냐? 유다연이 그냥 말하는 거 듣길 원하는 거지? 네 목소리를 들으면서 그냥 좀 이게 하루를 좀 알차고 좀 어? 파이팅 넘치려고 그러는 거지.
아, 죽여버려, 진짜. 씨.
누구야 카톡 방금 누구야? 너무 궁금하다.
원챔 단독방이네.
어, 그랬어? 그래서 <laughs> 리뷰 안 할 거야?
<laughs> 그쵸.
그러면은 어, 지금부터 우리 유다연 씨의 그 포르쉐 구일일 터보 S 모델의 외관 리뷰를 우리 다현이의 굉장히 주관적인 생각으로 지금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예, 앞에부터 보면서
왜 앞, 그래서, 어, 이 포르쉐를 보면서 느꼈던 게, 그, 뉴, 그 역사 자체가 뉴비틀에서 이렇게 보고 창안이 돼서 이렇게 왔다고 했잖아요.
음, 음,
그래서 그런지 다른 스포츠카랑 다르게 이 앞에 그 사이, 이거 뭐냐 오빠?
헤드라이트?
헤드라이트.
네.
헤드라이트가 약간 동글동글해서 되게 귀여운 것 같아요.
음.
다른 거 보면 약간 뱀처럼 생겼잖아.
아, 그러네. 아, 생각해보니까 이 뉴비틀에서 파생되는 이 상품이라 그런지 몰라도 약간 저기 뉴비틀이랑 좀 닮은 것 같기도 하고 그러네요.
그치? 동글동글해서 귀여운 그런 것 같아요.
예. 어, 그래서 약간 개구리 모양이구나.
음.
음. 예.
근데 개인적으로는 포르쉐는 빨간색 같아요.
음. 아, 포르쉐는 빨간색이다. 왜죠?
간지나니까.
아, 포르쉐.
빨간색이 더.
포르쉐, 포르쉐는 빨간색이 간지난다. 자, 여러분들 지금부터 포르쉐 주문하실 분들 있죠?
맞아, 맞아.
무조건 빨간색 사세요. 하얀색, 뭐 까만색 이런 거 다 사지 마시고 무조건 빨간색만 사세요. 정답은 빨간색이에요. 유다연 씨가 지금 얘기를 해줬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은 최소한 빨간색을 사십시오. 자, 휠에 대해서 얘기해 볼까요? 휠에, 휠에 대해서? 이 휠, 휠에 대해서?
어, 휠은, 아이고.
네. 아, 어머니 괜찮으세요?
휠은 포르쉐 마크가 간지죠.
네. 포르쉐 마크 간지죠.
그쵸?
휠 되게 이쁜 것 같아요.
네.
이 휠도 굉장히 옵션이, 옵션으로 집어넣은 휠인데 전화인 것 같은데.
네. 아닙니다. 껐어요.
예.
아이씨.
저 받아야 되는 전화 아닌가요?
언니, 내가 조금 이따 전화 드릴게요.
지금 통화하셔도 돼요. 예.
언니 통화해도 된대요.
예, 통화해도 돼요.
언니 왜요? 지스타? 어. 왜요? 네. 아, 그거 대, 안 됐어요? 비딩 언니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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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디? 중국 업체? 네. 로드모바일? 면접 날짜만 알려주세요, 또.
네. 다연 씨가 일이 또 들어왔습니다.
네.
아, 정말 바쁘게 생활하는 우리 다연 씨한테, 예, 프리랜서로서 어, 이렇게 일 전화가 들어온다라는 거 굉장히 행복한 일이죠.
아, 네, 알겠어요, 언니. 알, 네네.
예, 이런 전화를 또 놓치면 안 되기 때문에, 예, 제가 이렇게 어, 우리 촬영 중에 또 전화를 받으라고 했습니다.
<laughs> 아, 거기요? 아, 진짜?
그런 점, 예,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그냥 확정으로 알고 있으면 돼요?
다연이가 일을 하나 더 하면 돈을 더 벌게 되고 삶이 윤택해지면 우리도 행복하니까, 예, 항상 우리 다연이의 행복을 기원합니다.
알았어요, 언니. 그럼 딴 데 면접 안 볼게요. 네.
예. 됐어요. 픽스 됐어요? 됐어요. <laughs> 그러면
아니, 일이 너무 잘 풀리네요. 아유, 행복하게.
일이 잘 풀립니다. 예, 아, 일이 너무 잘 풀려서 이 차 이슈를 발로 차버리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예, 어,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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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뜨거워.
어, 또 시간.
<laughs> 자,
일이 잘 풀려. 너무 좋아요, 기분이.
아, 일 또 들어왔습니다. 아, 진짜, 진짜 대박입니다. 유다연이 진짜 일을 많이 들어와서 정말, 어, 정말 좋은 차, 좋은 집, 뭐 좋은 가방 뭐 다 이렇게 갖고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이, 이 휠도 굉장히, 어, 옵션이 굉장히 비싼 휠인데, 어, 사실 구구일 모델에서는 이 휠이 가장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휠을 찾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이 휠, 저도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휠이고 이십 인치입니다. 예, 이십 인치 휠, 타이어 옆에 써 있죠.
어, 어,
여기 이사오에 삼오 이십이라고 써 있죠.
네.
예, 그러면 이백사십오의 그 광포 타이어가 이백사십오가 앞 타이어가 이백사십오예요. 예, 보통 아무리 저 잘 나가는 슈퍼카라고 할지라도 뭐 스포츠카 정도면 뒤에가 이백사십오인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음. 앞에가 큰 거죠?
앞에가 굉장히 두꺼운 거죠. 이 타이어 자체가 두꺼운 거지. 이 두께가.
음, 음.
예. 그리고 이제 그 포르쉐에서 가장 또 유명한 아, 피씨씨비라고 해서 예, 포르쉐에서 만든 세라믹 브레이크가 이제 옵션이에요.
네. 아, 아.
이게 사실은 차 살 때.
너무하다.
앉아봐요.
그래.
자, <laughs> 이 차가, 이 차가 포르쉐를 뽑을 때 우리가 이제 옵션표가 굉장히 많잖아요.
그쵸?
예, 진짜 하나하나 디테일하게 뭐, 뭐 자수까지 이렇게 해서 옵션을 뽑는데, 어, 이 피씨씨비 옵션을 넣으신 분들이 진짜 포르쉐를 사랑하시는 분들이라고 저는 들었어요. 왜? 브레이크 성능 자체가 다르거든요. 이분은 진짜 달리기 위해서 이 차를 뽑았다라는 거예요.
아, 어,
세라믹으로 만든 브레이크예요. 세라믹, 세라믹이라는 소재는 어디서 들어봤어요? 들어보긴 했잖아요. 그죠?
그쵸.
음, 어디서 들어봤어요?
공장에서.
공장 다녔어요?
아니요.
그러면요, <laughs> 어디에서 들어봤어요?
어, 어디서 들어봤는데?
네. 뭐 세라믹이라고 하면 보통 이제 뭐 냄비나 <laughs> 이런 후라이팬, 세라믹 냄비 뭐 이런 거 많이 들어봤잖아요.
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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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게 약간 튼튼하다 이거죠. 내구성이 굉장히 좋고 열도, 열에도 강한 그런, 예, 브레이크가 쓰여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옵션 가격이, 어, 제가 알기로는 이게 천사백만 원 정도.
음.
예, 옵션 가격.
이거 하나가요?
이게 옵션이 이게 브레이크 여기까지 다 해서 이 브레이크가, 예, 더럽게 비싸죠.
Oh my god. 더럽게 비싸네.
예. 그리고 이제 캘리퍼가 노란색으로 들어가 있어서 마치 바나나 같은 그런, 예, 형상을 주는 아주 귀여운, 예, 노란색.
이거를 근데 몰래 떼가면 어떡해요?
음.
주차돼 있는 거?
어, 누가요?
그냥 도둑놈이.
아, 도둑놈이 이걸 떼가기, 떼, 좋은 질문이었어요. 떼가지 못하게 여기 센터 락이 보이죠?
어. 아, 진짜?
이게 포르쉐에서만 만든 센터 락이에요. 그래서 포르쉐에서만 이 만든 장비로 이거를 열 수가 있어요.
아. 오.
예, 그래서 아무나 이거를 열 수가 있는 게 아니에요.
못 훔쳐가게요?
예, 못 훔쳐가게. 그래서 이게 보통 이제 에프원 카 보면은 에프원 카 타이어 갈 때 한 방에 드르릉 한 번에 빼잖아요.
어. 네. 어, 어.
그 형식으로 만든 거예요. 예, 그래서 하나의 볼트로 이어졌다.
아.
예, 만들어졌다. 예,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또 하나 배워온 게 있어요.
네. 어, 뭐예요?
이게 엔진이 뒤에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어, 이 포르쉐 보면은 뭐 다른 스포츠카도 그러겠지만 이렇게 양쪽에 이렇게 안에 공기가 들어갈 수 있게 이렇게 뚫려 있습니다.
음. 아.
왜 뚫려 있냐 했더니 이 안에 있는 엔진에 열을 식혀주기 위해서 이렇게 자연 흡기가 될 수 있도록 양옆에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습니다.
음. 예.
여자분들 이런 거 모를 수 있거든요.
아, 뭐 모르죠. 야, 이런 걸 아는 여자예요, 우리 다현이가.
방금 배웠습니다.
아, 기특합니다.
잘했나요?
예. <laughs> 자, 그러면은 이 포르쉐 구일일 터보 S 모델에 대해서 조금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까 봐 저희가 이제 간략하게 좀 차량 설명해 주실 분을 급하게 저희가 섭외를 했는데 그분이 진짜 말을 많이 안 하니까 여러분들 잠깐 차 정보만 살짝 주고 그냥 빠지도록 하겠습니다.
응. 어.
예, 형님, 저기 형님, 잠깐만.
어, 가빠가, 와.
아, 여기. 아, 미용실에서 머리 하는 형님.
아, 저 지금 나오고 있나요?
아, 여기 멋있습니다.
아니, 어떻게 가슴 운동을 하길래, 와.
예. <laughs> 자, 알겠습니다.
네, 네네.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간략하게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뭐라고 인사해야 되죠?
자기소개.
마이크 대고.
안녕하십니까. 자동차 업계에 종사하고 있는 김성은이라고 합니다.
어,
네.
김성,
반갑습니다.
네.
김성은 형님.
아,
네, 김성은, 네.
예.
어디 자동차 업계 어떤?
저는 이제 자동차 수입차 이제 고치는 그런 공장을 하고 있고요.
예.
아,
네, 그리고 디테일링이라고 해서 이제 차량 외장 관리하는 그런 업체를 하고 있습니다. 스타일 모터스라고
음.
음,
이제 대한민국에서 이제 가장 큰 자동차 업체이고,
음.
어,
예, 튜닝이 주인 회사이고,
음.
어.
제가 이제 하고 있는 곳은 이제 성수동에 있는 이제 차량 수리 업체입니다. 네.
근데 이 포르쉐 구일일 터보 S 모델에 대해서도 굉장히 잘 아시고 계실 것 같은데 기본적인 뭐 정보 좀 얘기 좀 해주십시오.
일단 터보 S는 일단은 뒤에 허벅지, 이걸 이제 포인트로 하면 돼요.
예. 예.
아, 이쪽으로 허벅지 부분이라고 칭하는 거예요?
아, 그래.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게, 이게 까레라 포에스가
아,
네.
이제 일반 까레라보다 삼십오 밀리미터 정도가 넓은데 그 포에스보다 십오 밀리미터 정도가 넓게 돼 있어요.
어. 어, 그러면, 그러면은 일반 포르쉐보다 거의 한 육, 육십 밀리미터가 더, 더 넓, 넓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어,
그러니까 더하면, 더하면 한 오십 밀리미터 정도, 육십 밀리미터 좀 과장돼 있는 거고요.
그 정도 되는 거예요?
아.
아, 그래요?
이걸 넓히는 이유는 있나요?
네네, 뭐 그 정도로 보시면 돼요.
넓혀진 이유?
넓혀진 이유는 이제 차량의 이제 네, 그러니까 일단은 뭐 쉐입이 이제 모양이 중요하기도 하지만
꿀벅지. 어.
아, 네.
이제 이 차의 성능에 맞게 이제 공기 역학으로 디자인이 돼 있는 거죠.
음.
aerodynamic이라고 하죠.
음, 음.
예.
그렇게 해서 이제 설계가 다 이유가 이시 돼 있는 거죠.
어, 그 터보 S 모델은 이렇게 옵션, 옵션 자체가 많이 고르는 게 일반 구일일 모델보다는 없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왜냐면 더, 예, exclusive 옵션이라고 해서 코리안 패키지에 기본 장착이 돼 있는 것들이 많아요.
이미 기본 장착이 돼 있으니까. 예. 음.
뭐 예를 들어서 뭐 카본이라던가 뭐 도어에 이렇게 열어보면 저런데
네.
오, 이쁘다.
요런데 저런, 네, 터보 S라고 돼 있는 저런 카본 같은 거, 네, 그런 것들, 저런
어.
안에 여기가 더 이쁘네.
기어 박스에, 네, 저런 카본 같은 거, 실내 내장 같은 거,
예, 예. 아.
코리아 패키지로 나온 이유가 뭐예요? 왜, 외국에 있는 거 그대로 가져오는 거예요?
코리아 팩 <laughs> 카라, 그래서 까레란가?
예?
네. 아니 아니 아니.
그럼 실수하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예, 죄송합니다. 예, 편집해 주십시오.
사과하십시오. 예.
죄송 죄송합니다. 네.
그러니까
그래도 뭐 대한민국에서 뭐 제가 제일 잘한다고 보시면, 아니 그 여기 강남구 쪽에서 제일 잘하는 사람 파고 들어가듯이 멈추잖아요.
다시 한번 뭐라고요?
그래서 보시면 응.
밟았을 때 뒤로 어, 이렇게 날리는 게 너무 멋있더라고요.
아, 괜찮으신 거죠? 여자친구랑 헤어진다는 거 그거.
그럼 들어갈 때 이렇게 열고 들어가겠다.
아, 그럼요.
왔어.